피복아크 용접 기능사 필기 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삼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 보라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가스 용접 작업에서 후진법의 특징은 두꺼운 판의 용접에 적당합니다. 얇은 판이 아니라 두꺼운 판의 용접에 적당하다. 이 번 이음부의 청정에 특히 유의하여야 하는 용접은 정답 submerged arc 용접, submerged arc 용접. 삼 번 아크 용접과 비교시 레이저 하이브리드 용접법의 특징은 입열량이 작다. 입열량이 큰 것이 아니라 입열량이 작다. 사 번 교류 아크 용접기와 비교할 때 직류 아크 용접기의 특징은 정답 아크의 안정성이 우수하다. 아크의 안정성이 우수하다. 오 번 헤드필드강은 약 천 도씨에서 담금질 작업으로 급냉시킨다. 시험 문제는 다음 중 헤드필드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보기 지문에서 약 천 도씨를 엉뚱한 값을 제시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옳지 않은 답입니다. 육 번 일 기압 아세톤 이 리터에 오십 리터의 아세틸렌이 용해된다. 정답은 오십 리터로 물어보는 것이 출제됩니다. 일 기압 아세톤 이 리터에 오십 리터의 아세틸렌이 용해된다. 칠 번 주철과 비교한 주강은 주철에 비하여 용융점이 높다. 낮은 것이 아니라 용융점이 높다. 팔 번 이온화 경량이 가장 큰 것은 정답 칼륨, 칼륨. 구 번 마우로 조직도란 주철에서 탄소와 규소량에 따른 주철의 조직 관계를 표시한 것입니다. 마우로 조직도란 무엇인가 또는 마우로 조직도 답 물어보는 것이 출제되었습니다. 두 개 모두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십 번 가스 용접에서 가변 압식 팁의 능력을 나타내는 기준은 정답 한 시간에 소비하는 아세틸렌 가스의 양. 십일 번 연납용 용제로 사용되는 것은 인산, 염산, 염화 아연이 있습니다. 인산, 염산, 염화 아연. 시험 문제는 연납용 용제로 사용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요 인산, 염산, 염화 아연만 숙지하시면 됩니다. 십이 번 금속 재료의 미세 조직을 금속 현미경을 사용하여 광학적으로 관찰하고 분석하는 현미경 시험의 진행 순서는 정답 시료 채취, 연마, 세척 및 건조, 부식, 현미경 관찰. 시료 채취, 연마, 세척 및 건조, 부식, 현미경 관찰. 십삼 번 용접재 용제 중 용융형 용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정답 화학적 균일성이 양호하다. 십사 번 Y 합금의 일종으로 티타늄과 구리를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씩 첨가한 것으로 피스톤에 사용되는 것은 정답 코비탈륨, 코비탈륨. 십오 번 마찰 용접은 피용접물과 형상치수, 길이, 무게의 제한이 있습니다. 마찰 용접은 제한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제한이 있다. 십육 번 케이에스 규격에서 화재 안전 금지 표시의 의미를 나타내는 안전색은 정답 빨강. 십칠 번 일반적으로 엠아이지 용접의 전류 밀도는 아크 용접의 네 배에서 여섯 배 정도입니다. 네 배에서 여섯 배 정도. 십팔 번 용접 부품에서 일어나기 쉬운 잔류 응력을 감소시키기 위한 열처리 방법은 정답 응력 제거 풀림, 응력 제거 풀림. 십구 번 용접 결함에서 언더컷이 발생하는 조건은 전류가 너무 높을 때, 너무 낮을 때가 아니라 전류가 너무 높을 때. 이십 번 용접 자세에 사용되는 기호에서 오에이치는 위보기 자세이고 V는 수직 자세, H는 수평 자세, F는 아래 보기 자세입니다. 참고로 O가 위보기 자세가 아니라 오에이치가 위보기 자세입니다. 이십일 번 논가스 아크 용접은 보호가스가 필요 없다. 보호가스가 필요 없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이 번 단독 형체로 적용되는 기하 공차로만 짝지어진 것은 정답 평면도 진원도, 평면도 진원도. 이십삼 번 고압가스 용기의 색상은 산소는 녹색, 아세틸렌 황색, 수소 주황색, 아르곤 회색. 산소 녹색, 아세틸렌 황색, 수소 주황색, 아르곤 회색. 이십사 번 티아이지 용접에서 청정작용이 가장 잘 발생하는 용접 전원은 정답 직류 역극성일 때, 직류 역극성일 때. 이십오 번 불순물이 부착되어도 전자방사가 잘 되는 전극은 정답 토륨 텅스텐 전극, 토륨 텅스텐 전극. 이십육 번 전기화재의 소화기로 부적합한 것은 정답 포말 소화기, 포말 소화기. 이십칠 번 치수 보조기호를 적용할 수 없는 것은 정답 단면이 정삼각형인 면, 단면이 정삼각형인 면. 이십팔 번 용접 방법 중 각 층마다 전체의 길이를 용접하면서 쌓아 올리는 용착법은 정답 덧살 올림법, 덧살 올림법. 이십구 번 직류아크 용접에서 정극성은 용접봉의 녹음이 느리다. 용접봉의 녹음이 느리다. 삼십 번 가스 절단에서 양호한 절단면을 얻기 위한 조건은 드래그가 가능한 작을 것, 클 것이 아니라 드래그가 가능한 작을 것, 드래그가 가능한 작을 것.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피복 아크 용접 기능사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삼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시험 문제에 대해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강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합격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